네, 잘 먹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포리포리 쿠킹입니다. 오늘은 루로황이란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卤肉饭，卤肉饭，卤肉饭。
일본에서는 어느 정도 알려져 있는 그런 타이완 요리긴 한데요. 특별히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 어, 간단한 재료긴 한데 한 가지 그 필요한 조미료가 있습니다. 고향분이라는 그 우샹핀
五香粉，五香粉，五香粉。
이라는 그런 이름의 건데, 팔각, 시나몬, 그러니까 계피죠. 그리고 산초, 크로브, 크로브는 정향, 진피, 진피는 귤 껍질을 말려서 쪄서 말려서 쪄서 말린 걸 반복한 그런, 한마디로 귤 껍질입니다. 그게 이제 들어가 있는 건데요. 그게 있으면 조금 더 본고장 그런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양파를 한 개 정도 사용을 하겠습니다. 쪽파를 좀 썰어 보겠습니다. 돼지고기의 그런 힘줄 부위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먼저 가볍게 핏물 제거를 할게요. 소고기 힘줄은 조금 비싼데 돼지고기 힘줄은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자주 사용을 합니다. 특히 그 중국 요리는 돼지고기의 비율이 훨씬 많기 때문에 더 좋겠죠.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줍니다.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오늘은 압력솥을 이용해서 시간 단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압력솥을 준비하고요. 가볍게 기름을 둘러주겠습니다. 넣어주겠습니다. 어느 정도 익었으면 잠깐 덜어내겠습니다. 기름을 다시 두르고요. 양파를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겠습니다. 갈색으로 변했기 때문에 아까 볶아놓은 돼지고기를 넣겠습니다. 여기에 물을 채울게요. 파 파란 부분하고요, 생강을 넣겠습니다. 그렇게 시작하면 불을 줄여서 한 십 분 정도 유지를 하겠습니다.
네, 부드러워졌습니다. 파하고 생강은 건져낼게요. 그러면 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설탕, 설탕 두 큰술, 정종 두 큰술, 간장 두 큰술, 굴소스 두 큰술, 그리고 프라이드 어니언 튀긴 거죠. 그거를 한 줌 정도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이 향신료가 되겠습니다. 이걸로 한 스푼 정도 정도요. 이제 불을 켜고 졸이겠습니다. 조금만 더 졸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 졸았는데요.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. 네, 완성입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한 돼지고기 스지하고 양념으로 완성을 해봤습니다. 약간 이국적인 중화 스타일의 그런 맛도 어, 낼 수 있는 이 향신료만 있으면 한참 해 드실 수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입을 해가지고 예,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 빼고는 뭐 간단한 조리 과정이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